중국도 거부한 일본의 방사능 구호품. 과거에 일본의 행각이 알려지면서 더욱 화제. 바이러스도 싫지만 방사능 식품은 무조건 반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일본 정부가 중국에 지원하기 위해 중국 우한행 전세기에 실은 즉석 카레 등의 지원 식품들이 전달되지 않고 중국 당국에 의해 반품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행정 절차상의 이유로 중국 당국으로부터 허가를 받지 못한 것인데 자세한 내막과 일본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기 쉽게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중국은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 사고 이후 후쿠시마 등 10개현의 식품 수입을 금지하고 있으며 그 외 일본 식품들에 대해서도 원산지 증명서의 첨부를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일본은 전세기를 통해 마스크 등의 구호물품과 식품들을 중국으로 전달할 예정이었는데 마스크 등의 구호물품은 통과되었지만 중국 당국의 일본 식품에 대한 방사능 불신과 원산지 증명서 미첨부 등 행정상의 절차로 식품 반입이 반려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일본에서 중국으로 반입하려 했던 식품들은 중국에 체류 중인 일본인들에게 구호물품으로 전달될 예정이었습니다. 이번 중국의 일본산 식품 유입 거부로 인해 일본 정부는 중국 내 일본인들에 대한 지원 대책에 고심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이 야후재팬의 헤드라인으로 보도되자 많은 일본인들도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이 걸림돌이었을까? 역시 방사능에 대한 두려움이었던 것일까? 복잡한 기분이지만 각각의 나라의 수입 룰이 있는 것은 당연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후쿠시마 공장에서 만들고 있는 마스크나 방호복도 안 되는 건가? 근데 마스크는 받은 거야. 약삭 빠르네. 이참에 중국과는 일정 거리를 두는 편이 좋겠어. 카레는 안 되지만 돈은 오케이. 어이없는 바이러스를 실수로 수출해놓고 세슘이 포함되어서 수입할 수 없다는 건가? 제멋대로군. 정말로 중국은 끝났어. 어서 중국인의 입국을 전면 금지시켜줘. 중국산 식품이 훨씬 위험하다고 이번에 중국은 전세계를 향해 증명했잖아. 사실 이번 중국의 일본산 식품 거부는 과거 일본의 행각이 알려지면서 더욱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동일본 대지진 당시에 한국 식품업체들의 구호물품 전달 의사를 거부했었습니다. 추가로 식품 검역 등을 해야 한다는 이유였지만 일본이 한국 식품의 위생 상태를 불신하는 것 같은 모양새로 비춰지면서 업계 일각에서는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일본은 평창 동계올림픽 때에도 한국이 준비한 선수촌 음식을 믿지 못하겠다며 일본에서 식품을 전량 공수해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전 세계에서 일본산 농수산물과 가공식품이 외면받고 있습니다. 2011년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전 세계 51개 국가에서 일본산 농수산물 수입을 금지시켰습니다. 한국 정부 역시 후쿠시마, 아오모리, 이바라키 등 8개 현의 농수산물 50종에 대한 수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최근 2014년에서 2019년에 5년간 수입된 일본 가공식품의 방사능 검출 건수는 총 35건으로 약 17톤에 달하며 이 식품들은 전량 반송 처리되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 폭발 사고와 관련해 문제는 해결되었으며 일본은 방사능에서 안전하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히고 있지만 일본산 농수산물, 가공식품 등 각종 수입품에서 계속해서 검출되는 방사능은 아직 원전 사고의 악몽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상 알기쉽게 였습니다. 감사합니다.